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공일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수학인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몇 페이지 할 건가요? 오전에 제가 어, 오십이 페이지, 잠깐만요. 왼쪽은 다 했던 것 같고 오십이 페이지 오른쪽 할 거죠? 지금 오십이 페이지 이제 오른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개념 강의 제목을 보니까 이제 삼 차 방정식의 어, 삼 차 방정식의 이제 이제 근과 이제 계수와의 관계거든요. 어, 사, 음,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제 가르치기 전에, 근과 이제 계수와의 관계를 가르치기 전에 뭐 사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뭐 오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정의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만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 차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는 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어, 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어, 예전에는 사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가르쳤었는데 어, 이제는 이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만 가르치겠고요. 혹시라도 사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이제 궁금한 학생이 있으면 말씀하시면 제가 이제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일 분 책 잠깐 볼까요? 뭐뭐 설명하고 있는지 잠깐만요. 음, 좋습니다. 아, 그 전에 이제 수업을 하기 전에 솔직히 이제 정규 수업 지금 끝나서 어, 제가 오늘 아침 한 아홉 시에 나와서 지금 밤 아홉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열두 시간이 정도 됐는데 어, 지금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진짜 나가려고 하다가 잠깐 이 발길을 돌렸어요. 그 왜 그랬냐면 제가 우리 제자님들보다 마지막 타임 제자님들보다 한 이십, 삼십 분은 늦게 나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항상 들었어요. 아주 들었어요. 앞으로 항상 그럴게요. 왜 그러냐면 어, 제자님들에게 이제 계약을 해서 공부를 하실 제자님들에게 뭔가 이제 제가 더 육체적으로 어, 이제 힘든 것을 견뎌내는 모습을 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자님들 힘내십시오. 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제 어, 설명하려면 삼 차 방정식이 필요하겠죠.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이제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이제 영이라는 이제 삼 차 방정식이 필요하겠죠. 삼 차 방정식이니까 a는 영이 아니겠죠. 여기에 근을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이제 감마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요, 다르게 만들 수 있잖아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는 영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항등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증명할 건데 이 차 방정식에 증명했을 때하고 똑같습니다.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증명했을 때하고 똑같아요. 항등식을 이용할 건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죠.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이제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는 삼 차식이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하고 이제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제자님들에게 우선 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제 x 마이너스 감마를 여러분들이 전개를 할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 설마 이걸 일일이 다 전개하는 건 아니겠죠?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했죠. x가 세 번 뽑힌 형태, 그리고 어, x가 두 번 뽑힌 형태, x가 한 번 뽑힌 형태, x가 뽑히지 않은 형태, 이렇게 이제 해서 문제를 처리하고 있어요. x가 세 번 뽑혔다는 건 여기서 x, 여기서 x, 여기서 x가 뽑혀서 x의 세제곱이라는 얘기고요. x가 두 번 뽑혔다는 건 어, 여기서 뭐 x가 두 번 뽑히면 여기서 마이너스 알파가 뽑힌다는 얘기고, 뭐 여기서 만약 x가 두 번 뽑혔다는 얘기는 여기서 마이너스 베타가 뽑혔다는 얘기고, 여기서 x가 뽑혔다는 얘기는 여기서 마이너스 감마가 뽑혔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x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 x의 제곱, 마이너스 감마 x의 제곱이니까 이 형태가 마이너스 알파 x의, 어, 마이너스 알파 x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 x의 제곱, 마이너스 감마 x의 제곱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렇게 되겠죠. 이건 앞에서 이제 곱셈 공식 할 때 배웠습니다. 그리고 x가 한 번 뽑혔다는 얘기는 어떤 거냐면 어, 여기서 x가 한 번 뽑혔다는 얘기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뽑혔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한 번 뽑혔다는 얘기는 여기서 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뽑혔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x가 이렇게 뽑혔다는 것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뽑혔다는 얘기니까 얘는 알파 베타 x, 얘는 이제 베타 감마 x, 얘는 이제 감마 알파 x가 되겠죠. 그러면 x로 묶었으니까 여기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가, 감마 알파 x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그리고 x가 뽑히지 않았던 얘기는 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뽑혔다는 얘기니까 여기는 이제 어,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이렇게 되겠죠. 지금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여러분들이 야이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이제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해줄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음, 여러분들이 이 식과 이 식이 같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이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 이 자체에서 지금 근과 계수의 관계가 증명이 돼버린 건데 양변을 a로 나눠버리면 a가 영이 아니니까 양변을 a로 나눌 수 있죠. 그럼 엑스 삼승 플러스 a분의 bx의 제곱 플러스 a분의 cx 플러스 a분의 d 이렇게 될 거고 엑스 삼승 a가 없어져 버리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되겠죠. 그럼 계수 비교법에 따라서 a분의 b는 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될 거고요. 그리고 어, a분의 c는 a분의 c는 a, a분의 c는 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이렇게 될 거고요. 어, a분의 d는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마이, 여기 세근의 합을 물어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으면 돼요. a분의 b꼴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다. 이렇게 암기하셔야겠죠. 그리고 어, 얘를 이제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읽어주시고요. 얘를 읽을 때는 두 근끼리의 곱, 두 근끼리의 곱, 두 근끼리의 곱이죠. 얘를 읽을 때는 두 근끼리의 곱의 합이라고 읽어주세요. 얘는 두 근끼리의 곱의 합 이렇게 읽어주세요. 두 근끼리의 곱의 합은 a분의 c다. 지금 무슨 얘기냐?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하면 a분의 c다 이렇게 외워주세요. 그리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세근의 곱을 물어보면 마이너스 a분의 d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외워달라는 얘기입니다. 세근의 합과 세근의 곱에는 마이너스가 붙어요. 어, 세근의 합과 세근의 곱에는 마이너스가 붙어요. 하지만 두 근끼리의 곱의 합에는 마이너스가 붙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계수의 이제 어, 계수, 어, 계수분의 계수만 해줍니다. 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외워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일품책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어, 거기 지금 밑에 이제 어, 세수를 근으로 하는 방정식 이렇게 했는데 어, 삼 차 방정식 만들기예요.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된다. 무슨 얘기냐면 어, 알파, 베타, 감마가 이제 근이고 애가 근이고 x 삼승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알파, 베타, 감마가 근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제 일인 이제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는 영 이렇게 되겠죠. 최고차 계수가 일이니까 일이 되는 거고. 이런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얘를 전개했을 때 x 삼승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는 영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만 적으면 선생님이 섭섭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알파 베타 감마 근이라고 했고 x 삼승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을 스스로 만들 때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야 되지만 하나를 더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야이를 국어로 x 삼승 마이너스 세근의 합 국어로, 그래야 나중에 만들 때 편해요. x제곱 그리고 여기는 두 근끼리의 곱의 합, 그런 다음 괄호 닫고 x 마이너스 세근의 곱은 영 이런 식으로 해서 외워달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어 예전에 이제 삼 학년 때 두 근의 알파 베타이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만든 적이 있었죠? 이 차 방정식. 그랬을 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 이렇게도 만들 수 있었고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 이렇게도 만들 수 있었고 얘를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괄호 닫고 플러스 이제 두 근의 곱은 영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어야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걸 어, 어 이번 이제 개념, 개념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될 건 뭐냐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를 외워야 되는데 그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외워야 되는데 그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최고차의 계수가 만약 우리가 모른다면 여기를 선생님이 A를 이렇게 놓겠죠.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 여기를 A라고 놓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 여기를 a라고 보겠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지워버린 거고, 모를 땐 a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오늘 뭐 배웠는지 다시 정리할게요. 개념 강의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를 외워야 되고 그 증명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어, 삼 차 방정식을 스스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연습이 되셔야 되고요. 선생님 오늘 문제까지 풀고 이제 어, 퇴근해 보려고 했는데 체력적으로 그건 좀 문제가 있어서 어, 문제는 이제 선생님이 내일 출근하자마자 풀고요. 바로 오프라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노력하는 제자님들 아끼고 사랑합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